요거는 제가 10,000원에 구매한 해남 고구마입니다. 해남 고구마. 간식으로 삶아서 먹으려고 어제 노점에서 구매한 해남에서 생산된 고구마입니다. 자, 맛있게 삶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저수분 요리로 삶아낸 해남 고구마입니다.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의 효능은 찾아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자, 고구마의 효능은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오겠죠. 일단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 예방과 치유에 많이 도움이 되는 고구마입니다. 자, 맛있게 잘 익은 해남 고구마입니다. 자, 금방 삶은 해남 고구마입니다. 한번 아주 맛있게 노랗게 잘 익었습니다. 이 고구마는 일반적으로 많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중에 한 가지입니다. 고구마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이미 섭취한 발암물질을 체외로 보내어서 노폐물을 체외로 빼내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많이 밝혀져 있습니다. 고구마의 주요 성분은 고구마 100g당 단백질이 1.2g, 지방질이 0.2g, 식이섬유가 2.3g이 들어있습니다. 주요 성분은 전분질입니다. 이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에도 좋고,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미 섭취한 발암물질, 지방, 콜레스테롤까지 흡착해서 몸 밖으로 빼내는 효과를 발휘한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암에는 장암이나 위암, 유방암, 자궁암 같은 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기를 드실 때 고구마를 같이 구워 드시면 혹시라도 고기를 섭취하시면서 탄 부분이나 발암 물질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고기에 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지방 이런 성분들을 몸 밖으로 빼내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고기를 드실 때 감자를 많이 구워 먹는데 일반적으로 고구마를 구워 드시면 더욱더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고구마에는 강글리오시드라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강글리오시드라는 물질은 열이나 빛에 무척 강해서 찌거나 구워도 암 억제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래서 강글리오시드가 열이나 빛에 강하기 때문에 구워도 고구마 암 억제 효과는 줄어들지 않고 좋겠죠. 네, 이상 고구마의 효능이었습니다. 저는 고구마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